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서울경제신문 경제용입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저희 서울경제 지면, 일면 기사를 독자님들이 좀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풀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바로 생활용품점 다이소의 놀라운 변신입니다. 특히 화장품 시장에서는요, 몇 년 전만 해도 누가 다이소에서 화장품을 사, 뭐 이런 얘기들 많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완전히 달라져서 그야말로 초대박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와, 정말 상전벽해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데요. 특히 젊은 세대, MZ세대로 확 사로잡았다는데 그 비결이 뭔지 오늘 기사를 보면서 한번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기자님, 근데 처음 다이소에서 화장품 팔기 시작했을 때는 사실 뭐 그렇게까지 주목받진 못했죠. 이게 아무래도 가격이 너무 싸니까 좀 품질에 대한 의구심 이런 것도 있었을 것 같고요.
네, 맞아요. 기자님 말씀처럼 처음에는 반응이 좀 미미했습니다. 아무래도 다이소 하면 1,000원짜리 뭐 생활용품 이런 이미지가 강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니, 저 가격에 화장품이 괜찮을까 하는 선입견이 꽤 강했죠. 아무리 뭐 가성비 가성비해도 이게 피부에 직접 바르는 건데 가격이 너무 싸면 오히려 좀 불안하죠. 네.
아, 그렇죠. 싼 게 비지떡 <laughs> 약간 이런 느낌.
네, 맞습니다. 품질에 대한 그런 막연한 불신, 그런 게 좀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근데 이런 좀 냉담했던 분위기를 확 바꿔놓은 제품이 있었잖아요. 완전히 뭐랄까 게임 체인저. 기사에서도 아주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VT 리들샷 앰플. 이게 그렇게 대단했습니까?
아, 네. 그렇습니다. 다이소 화장품 성공 스토리에서 이 제품은 정말 빼놓을 수가 없어요. 사실상 뭐 다이소 화장품 코너에 완전히 활력을 불어넣은 기폭제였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원래 리들샷이라는 제품이 그 피부과 시술 원리 있잖아요. 미색침 성분. 그거 적용한 앰플인데 기존 뷰티 시장에서는 이게 5ml 한 병에 3만 원이 그냥 훌쩍 넘었어요.
5밀리에 3만 원이요?
네. 그러니까 나름 고가였죠. 기능성 화장품이고 쉽게 사기엔 좀 부담스러운 가격대였어요.
와, 3만 원대 기능성 앰플이라 확실히 그냥 쓱 사기는 좀 망설여지는 가격인데요. 근데 이걸 다이소에서 어떻게 팔길래 그렇게 난리가 난 거죠?
바로 그게 다이소의 진짜 영리한 전략이었던 거죠. VT 코스메틱이랑 협업을 해서 기존에 있던 그 고가 제품을 다이소 채널에 딱 맞게 완전히 새롭게 만든 거예요. 일단 용량을 확 줄여서 2ml짜리 작은 스틱 형태로 6개 이렇게 딱 묶음으로 소분하고요. 포장도 뭐 화려한 거 다 빼고 아주 그냥 단순하게.
아, 패키지를 단순화하고.
네. 그렇게 해서 가격을 얼마로 만들었냐면 단돈 3,000원.
3,000원이요? 와.
네. 정말 파격적인 가격이었죠. 기존 제품의 뭐 10분의 1도 안 되는 가격으로 핵심 성분을 딱 경험해 볼 수 있게 만든 거예요.
이야, 3만 원짜리 경험을 3,000원에 할 수 있게 문턱을 그냥 확 낮춰버렸네요.
이건 뭐 단순히 가성비를 넘어서 거의 뭐랄까 체험판, 샘플 이런 걸 제공한 셈인데요. 소비자들이 진짜 에이, 밑져야 본전이지? 약간 이런 마음으로 한번 써볼 만 했겠어요.
정확합니다. 예. 나도 한번 키 비싸다는 리들샷 써볼까? 이런 호기심을 아주 강하게 자극한 거죠. 그리고 3,000원이라는 가격은 뭐 실패해도 부담이 거의 없잖아요. 제로 수준이죠.
그렇죠. 3,000원이면 뭐.
네, 품질에 대한 의구심도 에이, 일단 한번 써보자. 이 심리 옆에서 그냥 힘을 잃어버린 거고요. 그리고 실제로 써본 사람들 사이에서 어? 가격 생각하면 괜찮네. 좀 따끔거리긴 하는데 피부결 좋아지는 것밖에 뭐 이런 긍정적인 후기들이 막 터져나왔어요.
아, SNS 통해서 막 퍼지고.
네, 엄청 빠르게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야, 입소문이 제대로 터졌네요. 그러니까 이 하나의 성공 사례가 나오니까 다른 브랜드들도 어? 다이소 이거 괜찮은데? 하고 보기 시작했겠어요.
네, 그렇죠. 리들샷이 딱 성공하고 나니까 정말 뭐 봇물 터지듯이 다른 브랜드 히트 상품들이 막 연달아 나왔어요. 기사에서도 나온 그 손앤박 컬러밤이나 메이필 랩핑 마스크 이런 것들이 대표적이거든요.
아, 손앤박 컬러밤도 유명했죠.
네, 이 제품들도 원래 브랜드 인지도가 좀 있었는데 다이소에 맞게 딱 저렴하게 소용량으로 이런 전략을 썼고 소비자들 반응도 좋았어요. 그러면서 이제 다이소 화장품 코너 전체에 대한 신뢰도가 같이 올라가는 거죠.
아, 전체적인 인식이 바뀌기 시작한 거군요.
네. 어, 다이소에도 쓸만한 화장품 되게 많네. 이런 인식이 딱 자리 잡기 시작한 겁니다.
그 결과가 이제 실제 매출로 나타난 건데 기사에 나온 수치들 보면 저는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2021년에 52%, 2022년에 50% 증가? 이것도 대단한데 2023년엔 85%, 그리고 작년 2024년에는 무려 144%나 매출이 늘었다고 합니다. 아니, 144%면 이게 어느 정도인지 감이 잘 안 오는데요, 기자님?
그야말로 뭐 폭발적인 성장세라고밖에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시장 평균 성장률은 뭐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훨씬 높은 수준이죠. 근데 더 놀라운 건 올해, 그러니까 2025년 상반기 실적이에요.
올해 상반기요?
네. 기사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매출이 이미 작년 같은 기간보다 110%가 늘었다고 합니다.
와, 아직 반년밖에 안 지났는데 벌써 110%요?
네. 그러니까 작년에 그 기록적인 성장률을 올해 또다시 경신할 기세인 거죠. 이런 엄청난 성장세는요, 다이소 매장 풍경 자체를 지금 바꿔놓고 있어요.
아, 매장 풍경이 바뀌었다는 건 어떤 의미로 봐야 할까요?
예전에는 다이소 매장 가면 화장품 코너가 그냥 한쪽 구석에 약간 구색 맞추기 이런 느낌이었잖아요.
네네, 그쵸. 그냥 몇 개 있는 정도?
네. 근데 이제는 완전 어엿한 주요 섹션으로 탁 자리를 잡았다는 거죠. 입점한 브랜드 수도 작년 말에 한 60개 정도였는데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벌써 약 100개, 66%나 늘었고요.
브랜드가 100개요?
네. 그리고 판매하는 제품 종류, SKU라고 하죠. 이것도 500여 종에서 800여 종으로 확 늘었습니다.
이제 뭐 색조, 기초, 클렌징, 마스크팩, 웬만한 H&B 스토어, 그러니까 올리브영 같은 거 못지 않아요, 다양성이.
와, 브랜드 수가 100개에 가깝고 제품 종류도 800가지나 된다니. 이건 진짜 무시할 수 없는 화장품 유통 채널이 됐네요. 자, 그럼 여기서 제일 중요한 질문 한번 던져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이소 화장품이 이렇게까지 성공한 근본적인 이유. 단순히 싸서만은 아닐 것 같은데 기사에서는 어떤 점들을 좀 핵심 요인으로 꼽고 있나요?
네, 물론 뭐 압도적인 가격 경쟁력, 이건 다이소 화장품 성공의 가장 기본이죠. 기본 토계입니다. 하지만 기사님 말씀처럼 가격 하나만으로는 지금 같은 이런 열풍을 설명하기는 좀 어렵다는 분석이 많아요. 기사에서 특히 주목하는 부분은 바로 MZ세대의 소비 트렌드 변화, 그리고 다이소의 전략, 이 두 개가 정말 절묘하게 딱 맞아떨어졌다는 점입니다.
MZ세대 소비 트렌드 변화요. 아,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를 말하는 걸까요?
예전에는 뭐랄까 좀 좋은 제품 하나 사서 오랫동안 쓰는 약간 소유 중심의 소비 패턴, 이런 게 강했잖아요.
네, 그렇죠. 하나 사서 뽕 뽑는다 이런 말도 있었고.
맞아요. 근데 요즘 젊은 세대는 다양한 제품을 그냥 경험해보는 것 자체에 더 큰 가치를 두는 경험 중심의 소비 성향이 아주 뚜렷해졌어요. 특히 화장품처럼 유행도 빨리 변하고 또 사람마다 취향이 중요한 분야에서는 이런 경향이 더 강하게 나타나죠.
아, 경험을 중시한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비싼 립스틱 하나 사서 아껴 바르는 것보다 좀 저렴한 립스틱 여러 개 사서 써보면서 나한테 뭐가 맞나 찾아보고 아니면 뭐 매일 다른 색깔 바르면서 기분 내고 이런 과정을 즐긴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네, 실패에 대한 두려움 없이 그냥 놀이처럼 이것저것 시도해보고 싶어 하는 거죠. 근데 다이소 화장품은 대부분 뭐 1,000원에서 5,000원 사이, 가격대가 그렇잖아요. 용량도 그렇게 많지 않고, 그러니까 이런 경험 소비 니즈에 정말 최적화된 조건을 딱 제공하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설령 뭐 샀는데 색깔이 영 별로거나 내 피부에 잘 안 맞아도 경제적으로 부담이 거의 없으니까.
그렇죠. 5천 원 정도면.
네, 그냥 아, 이거 별로네. 다음엔 다른 거 사봐야지 하고 가볍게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듣고 보니 정말 그러네요. 비싼 돈 주고 산 화장품이 나랑 안 맞으면 진짜 속상하고 아, 돈 벌었다 이런 생각 들 텐데 다이소 제품은 그런 심리적인 장벽이 훨씬 낮으니까 훨씬 자유롭게 이것저것 탐색하고 실험해 볼 수 있겠어요. 마치 무슨 화장품 뷔페에 온 것처럼 이것저것 맛보는 재미 그런 느낌이랄까요?
아주 딱 맞는 비유 같습니다. 가성비를 넘어서 가심비, 그러니까 가격 대비 심리적 만족감, 이걸 중시하는 소비 트렌드하고도 딱 맞닿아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유행에 민감한 MZ세대는 최신 뷰티 트렌드를 빨리 따라가고 싶어 하잖아요.
네, 그렇죠.
다이소는 저렴한 비용으로 이런 걸 충족시켜주는 통로 역할도 하고 있는 거예요.
신제품이나 좀 유행하는 아이템을 부담 없이 한번 찍먹 해볼 수 있는 거죠.
아, 찍먹이요? 요즘 그런 말 많이 쓰던데. 조금만 맛본다는 뜻이죠?
네, 맞습니다. 다이소가 바로 이 지점을 정말 정확하게 포착하고 파고든 겁니다.
가격 경쟁력이랑 경험 중심의 소비 트렌드 포착. 이 두 가지가 핵심 동력이었다는 거군요. 기사에서는 혹시 다른 성공 요인도 좀 언급하고 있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다이소가 우리 생활 반경 진짜 가까이에 있다는 거. 그러니까 뛰어난 접근성, 이것도 진짜 무시 못할 것 같은데요.
아, 물론입니다. 기자님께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딱 짚어주셨어요. 기사에서도 다이소의 그 압도적인 오프라인 매장 접근성, 이걸 또 다른 핵심 성공 비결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전국 어디에나 있잖아요. 우리 동네 상권 깊숙한 곳까지 정말 촘촘하게 다 있죠.
네, 마음만 먹으면 정말 슬리퍼 신고도 갈 수 있을 만큼 가까이에 다이소가 있죠?
그쵸. 백화점이나 뭐 대형 쇼핑몰처럼 일부러 시간 내서 가야지 하고 가는 곳이 아니라는 점. 이게 큰 차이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런 뛰어난 접근성이 기존 유통 채널하고는 좀 다른 독특한 소비하고 피드백 구조를 만들어냈어요.
바로 기사에서 언급하는 즉시 소비, 즉시 피드백 구조입니다.
즉시 소비, 즉시 피드백.
네, 소비자들이 그냥 매장에 들렀다가 "어, 이거 괜찮아 보이네?" 하고 즉흥적으로 딱 사요. 그리고 집에 가서 바로 써보고 좋든 나쁘든 그 경험을 SNS나 온라인 커뮤니티에 엄청 빨리 공유해요.
아, 구매하고 사용하고 후기 올리는 것까지 과정이 굉장히 짧고 빠르다는 거네요. 온라인 구매처럼 뭐 배송 기다릴 필요도 없고요.
네, 이 과정이 거의 뭐 실시간으로 이루어지면서 입소문 퍼지는 속도가 상상 이상으로 빠릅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리들샷 성공도 사실 초기에 써본 사람들 긍정적인 후기가 이런 빠른 피드백 루프를 타고 그냥 순식간에 퍼져나간 거예요.
아, 그래서 그렇게 바이럴이 된 거군요.
네, 엄청난 바이럴 효과를 만들어낸 덕이 크죠. 야, 다이소 갔더니 리들샷이 있더라. 3,000원인데 효과 대박이야. 이런 정보가 막 실시간으로 공유되면서 품절 대란 일으키고 그랬잖아요.
이야, 소비자들이 그냥 자발적으로 제품 홍보대사가 되어주는 셈이네요. 기업 입장에서는 정말 이거 매력적인 채널이 아닐 수가 없겠는데요.
그렇죠. 그래서 기사를 보면 일부 화장품 기업들은 이런 다이소의 특징을 오히려 역으로 활용하기도 한다고 해요.
아, 어떻게 활용하나요?
신제품을 다이소에 먼저 한번 내보는 거예요. 소비자 반응을 빨리 살펴보는 일종의 테스트 마켓으로 활용한다는 거죠.
아, 테스트 마켓이요. 먼저 한번 간을 보는.
네, 바로 그 점이 다이소 화장품 현상의 또 다른 되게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다이소가 그냥 물건 파는 유통 채널을 넘어서서 소비자와 판매자 모두에게 일종의 작은 실험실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작은 실험실이요.
네. 소비자 입장에서는 저렴하게 새로운 제품이나 트렌드를 막 탐색하고 경험하는 경험의 실험실이 되는 거고요.
판매자, 그러니까 화장품 기업 입장에서는 신제품에 대한 시장 반응을 출시 초기에 빨리 확인하고 데이터로 얻는 테스트 실험실이 되는 셈이죠.
아, 소비자한테는 실패 부담 없는 경험의 장, 기업에게는 출시 리스크를 줄이는 테스트 베드. 와, 이거 양쪽 모두에게 윈윈이 되는 구조라는 거네요. 진짜 흥미로운데요.
네. 그럼 기업들은 다이소에서 테스트해본 결과를 바탕으로 뭐 본제품 출시 전략을 좀 수정한다거나 아니면 아예 다른 유통 채널로 확장할지 말지 이런 결정을 내릴 수도 있겠군요.
그렇죠. 예를 들어 다이소에서 어떤 제품이 예상외로 대박이 났다.
그러면요?
그러면 그 제품을 약간 좀 변형하거나 좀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서 백화점이나 H&B 스토어, 온라인 이런 데로 판매를 확대할 수도 있겠죠.
아, 그렇게 확장할 수도 있고 반대로 반응이 좀 미지근하면 뭐 큰 손실 없이 조용히 그냥 단종시킬 수도 있고요.
시장 반응을 미리 그리고 비교적 싸게 예측할 수 있다는 거. 이거 기업한테는 정말 큰 장점이겠네요.
그럼요. 듣고 보니 이런 테스트 마켓 전략은 좀 길게 보면 또 다른 효과도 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10대나 20대 초반에 좀 어린 소비자들이 다이소에서 어떤 브랜드의 저렴한 제품을 써보고 "어, 이거 괜찮네." 좋은 경험을 쌓아요. 그럼 나중에 이 친구들이 구매력이 좀 더 커졌을 때 자연스럽게 그 브랜드의 다른 좀 비싼 라인, 상위 라인 제품으로 눈을 돌릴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요? 일종의 lock-in 효과, 고객 묶어두기 효과 같은 거요. 아, 네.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고 실제로 많은 기업들이 염두에 두고 있는 전략입니다. 그 lock-in 효과라는 게 이제 소비자가 특정 제품이나 서비스에 익숙해지거나 좋은 경험을 하면 다른 걸로 바꾸는 걸 좀 꺼리게 되는 현상이잖아요.
네네.
다이소에서 뭐 1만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A브랜드 마스크팩이나 기초 제품 써보고 만족했던 학생이 나중에 소득이 생겼어요. 그래서 A브랜드의 3, 4만 원짜리 에센스나 크림을 봤을 때 전혀 모르는 브랜드보다는 훨씬 좀 친숙하고 호감도 느끼고.
아, 그렇죠. 한번 써봤으니까.
네. 그래서 구매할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래의 충성 고객을 미리 확보하는 효과, 이걸 기대할 수 있습니다.
어릴 때 긍정적인 경험이 미래의 구매 결정에도 영향을 미친다. 아, 일리 있는 분석입니다. 이렇게 보면 다이소는 그냥 물건 싸게 파는 곳, 이걸 넘어서서 브랜드 인지도 높이고 미래 고객까지 키워내는 역할까지 하고 있는 셈이네요. 와.
네. 더 나아가서는요, 기사 마지막 부분에서도 좀 조심스럽게 전망을 하듯이 다이소가 그냥 기존 브랜드 제품을 유통하는 채널, 이걸 넘어서서 좀 잠재력 있는 신생 브랜드나 인디 브랜드를 발굴하고 키워주는 뭐랄까 브랜드 런칭 플랫폼으로까지 진화할 가능성도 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와, 다이소가 화장품 업계의 새로운 등용문이나 인큐베이터 역할까지 할 수 있다. 그런 전망이라니 정말 흥미롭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저렴한 가격이라는 그 강력한 무기에서 시작했지만 이 MZ세대의 경험 중시 트렌드라는 시대적 흐름을 딱 타고 여기에 또 뛰어난 접근성, 즉각적인 피드백 시스템, 그리고 테스트 마켓과 미래 고객 확보라는 기능까지 쫙 결합되면서 지금의 이런 성공 신화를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아, 오늘 기사님 설명 들으니까 기사 내용이 훨씬 입체적으로 이해가 됩니다.
네. 여러 요인들이 정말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만들어낸 좀 복합적인 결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다이소가 화장품 시장에서 또 어떤 혁신적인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기존의 뷰티 강자들은 또 어떻게 대응할지, 이런 걸 지켜보는 것도 상당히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다이소 화장품의 성공 비결에 대해 다뤄왔습니다. 다음에도 독자님들께 도움이 되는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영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